지금 제 아이는 야구방망이로 맞아서 머리와 몸에 멍이 심하게 들었으며 정신적으로도 충격을 많이 받아 밖에 나가기를 매우 두려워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조기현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초등학생 폭행 사건 관련 질문이 있어서 살펴보겠습니다. 제 아이는 초등학교 5학년 되는 남자아이인데 다른 초등학교 다니는 학생한테 폭행을 당했습니다. 다른 초등학교 다니는 5학년 무리 중 한 명이 자기가 학교 대장이라며 야구방망이로 저희 아이를 위협하고 구타했다고 합니다. 문제는 구타를 한 학생 이름과 사는 곳은 모르고 어느 초등학교 다니는지만 알고 있습니다. 병원에서 폭행 진단서 받고 그 문제 학생 초등학교 가서 그 학생을 찾을 생각입니다. 지금 제 아이는 야구방망이로 맞아서 머리와 몸에 멍이 심하게 들었으며 정신적으로도 충격을 많이 받아 밖에 나가기를 매우 두려워합니다. 제가 궁금한 것은 첫 번째, 문제 학생이 다니는 학교에 가서 학생 신상을 알고 싶은데 알려주는지요? 그 학교에 알려서 문제를 삼고 싶은데 생활기록부에 기록을 남길 수 있을까요? 하나씩 답변 드리겠습니다. 원칙적으로 개인 신상에서 알려주지는 않지만 신상을 알고 있다라면 학폭 신청을 할 수도 있습니다. 신상을 모르는 상태에서도 다른 학교 학생들 사이에서 문제에도 학폭위 개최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경찰서에 폭행으로 접수가 가능한가요? 경고라도 주고 싶습니다. 5학년이라면은 만 10세나 만 11세인데 만 10세나 만 11세도 촉법소년에 들어가기 때문에 경찰에 폭행으로 사건을 접수하면은 기본적인 수사가 시작이 되고 신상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세 번째, 마지막으로 이런 경우에도 민사소송 접수가 가능할까요? 경찰에 신고한 것이 처리가 돼가서 상대 학생이 일정한 처벌을 받는다면, 물론 처벌 수위는 그리 높지는 않습니다. 어차피 소년사건으로 진행되고 나이가 너무 어려서 강력한 처벌을 받지는 못하지만 처벌을 받고 그게 증거가 된다면 그 부모를 상대로 얼마든지 민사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변호사 선임하고 진행할 생각인데 어떻게 할지 조언을 구합니다. 소년사건을 특별히 잘 다루는 변호사를 구해보면 되겠죠. 조기현 변호사였습니다.